제가 믿었던 서른 해의 삶은 사실 거대한 거짓 위에 세워진 위태로운 성벽이었습니다. 제가 돌아오자마자 부모님의 집요한 통제와 낯선 이의 간절한 시선이 저를 동시에 옥죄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불안은 한 남자의 이기심과 두려움으로부터 시작된 이십오 년 전의 잔혹한 비밀 때문이었습니다. 저를 키운 어머니는 평생을 죄책감 속에, 저를 낳은 어머니는 사지마비의 몸으로 단 한 번도 저를 안아보지 못한 채 그리워했습니다. 이 기막힌 사연의 끝을 함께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서른 해 만에 밟은 한국 땅은 이상하리만큼 낯설었습니다. 익숙해야 할 말과 풍경은 있었지만 그 위를 덮고 있는 공기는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환영 인파 속에서 부모님을 바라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분들이 기다린 건 반가운 귀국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악몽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웃음은 표정만 웃고 있었습니다. 눈동자는 쉼없이 주변을 훑고 있었고 마치 누군가에게 쫓기는 사람처럼 긴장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한 발짝만 멀어져도 허겁지겁 손을 뻗어 붙잡으려 했습니다. 성인이 된 저를 여전히 붙들어 두려는 그 집착은 단순한 그리움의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 집에 제가 모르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연애 끝에 약혼까지 한 사람과 함께 있을 때조차 저는 철저히 감시당하는 느낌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의 시선은 축복이 아니라 마치 수상한 거래 현장을 지켜보는 감시자의 눈빛과 더 가까웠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결혼을 하고 뿌리를 내리겠다고 말하자 아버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버리던 장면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분은 제 미래를 걱정하는 척하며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편이 낫다는 말을 끊임없이 반복하셨습니다. 그 말들 속에서 제가 느낀 것은 사랑이 아니라 제가 이 땅에 남아서는 안 된다는 절박한 공포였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확신했습니다. 이분들은 저를 잃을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무언가를 알아버릴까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쌓이고 쌓이던 의심은 결국 제 입을 통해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어느 날 더 이상 삼킬 수 없는 질문을 꺼내고 말았습니다. 이분들이 정말 제 친부모가 맞는지, 제가 이 집에서 태어난 것이 틀림없는지 스스로에게만 하던 질문을 입 밖으로 내어버렸습니다. 그 순간 집안의 공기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부모님의 얼굴에서 피가 빠져나가는 모습을 눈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서둘러 다른 이야기를 꺼내며 상황을 덮으려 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이 생긴 뒤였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억울함보다는 들켰다는 공포가 훨씬 강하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어쩌면 제가 평생 남의 자리에서 남의 이름으로 살아왔을지도 모른다는 소름 끼치는 가능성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첫 출근 날, 아버지는 제 옆에 이미 차 열쇠를 들고 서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낯선 도시에 적응하기 전까지 도와주고 싶으신가 보다. 그렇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그 배려는 며칠이 지나도 끝날 기미가 없었습니다. 성인이 된 아들이 회사에 갈 때마다 직접 데려다주고 퇴근 시간에 맞춰 마치 감시처럼 대기하는 그 집착은 어느 순간부터 보호가 아니라 통제의 모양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버지의 시선은 도로가 아니라 항상 거울과 창밖에 꽂혀 있었습니다. 낯선 차가 뒤를 따르거나 모르는 얼굴이 눈에 들어올 때마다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저는 그 좁은 차 안이 점점 감옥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붙잡아 두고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점점 선명해졌습니다. 새로운 회사 생활에 적응해 가던 어느 날부터 저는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기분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점심시간이나 퇴근 무렵이면 회사 근처 골목에서 항상 같은 중년 남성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저를 빤히 쳐다보면서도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서 이상하게도 익숙한 감정이 느껴졌습니다. 그 눈빛 안에는 삼십 년 동안 잃어버린 무언가를 겨우 되찾은 듯한 안도와 다시 잃을까 두려워하는 조심스러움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불편함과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생겼습니다. 마치 제 과거의 한 조각이 사람의 얼굴을 하고 나타난 것처럼 그 시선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제가 모르는 곳에서는 오직 저 하나만을 향해 삼십 년을 버텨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외할아버지였습니다. 딸이 아이를 낳고 곧 전신마비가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인 그날부터 그분의 시간은 멈추었습니다. 손자를 되찾는 것만이 딸의 삶을 되돌리는 길이라고 믿으셨습니다. 부모님이 이사를 갈 때마다, 이름을 바꿀 때마다, 삶의 흔적을 숨길 때마다 외할아버지는 늘 한 발 늦게 도착했습니다. 그 늦은 한 발자국이 삼십 년 동안 반복되었습니다. 그 질긴 집념은 결국 그림자처럼 제 곁까지 흘러들어왔고 제 삶과 부모님의 삶을 감싸고 있던 거짓의 막을 조금씩 찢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알지 못한 채 이미 그분의 시선 안으로 들어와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제 일상은 첩보 영화 속 장면처럼 변해갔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번갈아가며 제 뒤를 쫓았습니다. 회사 앞, 지하철역, 심지어 약혼자를 만나러 가는 길까지 항상 그분들의 그림자가 어딘가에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불안까지 더 씌운 듯 점점 제 삶을 통제하는 데에 몰두해 갔습니다. 저는 숨을 쉬는 것조차 감시당하는 기분에 시달렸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저만 불안한 것이 아니라 이 집에 속한 모두가 이미 오래전부터 폭로될지도 모르는 과거를 두려워하며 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 집의 평화는 애초에 평화가 아니라 폭발 시점을 미룬 시한폭탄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신팔. 평생 무덤까지 가져가려던 금지어. 어느 저녁 우연히 듣게 된 아버지와 지인의 대화는 제 머릿속에서 긴 시간 동안 메아리쳤습니다. 저는 문틈 너머에서 이 집에서 절대 입 밖으로 꺼내지 말자고 했던 그 사건이 다시 등장하는 순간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일을 언급하는 것만으로도 모든 삶이 무너질 것처럼 떨고 있었습니다. 상대는 이제 그만 고통을 끝내자고 했지만 아버지는 진실을 밝히는 순간 모두가 파괴될 거라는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날의 대화는 제게 한 가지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비밀은 결코 저를 위한 보호막이 아니었고 오직 어른들의 삶과 선택을 지키기 위해 만든 방패였다는 것. 저는 처음으로 이 집의 거짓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결정적인 선택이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결혼하고 이곳에 정착하겠다고 마음을 굳힌 뒤부터 아버지의 태도는 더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분은 제가 한국 생활에 실망하고 다시 떠나게 만들 목적으로 사소한 것까지 불평하며 이 나라의 단점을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미국에서의 커리어와 안전, 미래를 끊임없이 상기시켰습니다. 아버지에게 제가 한국에 머문다는 사실은 단순한 귀국이 아니라 진실과 정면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리였습니다. 저는 점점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제가 떠나는 것은 사랑의 방식이 아니라 자기 방어의 마지막 수단이라는 것을. 그 집요함 덕분에 저는 오히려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제는 도망치지 않고 이 땅에서 제 과거와 정면으로 마주서야겠다고 말입니다. 어느 평범한 퇴근길, 횡단보도 앞에서 한 노인이 힘없이 무너져 내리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잠시 망설였지만 발걸음을 돌리기는 어려웠습니다. 저는 노인을 부축해 가장 가까운 병원까지 함께 걸어갔습니다. 그 길이 제 인생의 궤도를 완전히 바꾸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때의 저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노인의 걸음이 이끄는 방향은 부모님이 늘 피하던 지역이었습니다. 그 병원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설명할 수 없는 서늘한 예감이 등줄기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노인은 자신이 들여다보던 병실 하나를 가리키며 잠시 기다려달라고 손짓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한 여인이 제 시선을 붙들었습니다. 전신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누워있는 그녀는 처음 보는 얼굴이었음에도 낯설지 않았습니다. 소독약 냄새와 함께 묘하게 익숙한 슬픔이 병실 안에 가득했습니다. 저는 이곳에 처음 와봤음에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자리에 다시 돌아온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의 마른 손, 창백한 얼굴, 깊게 패인 눈매. 모든 것이 아무 의미 없이 스쳐 지나가야 마땅했지만 제 가슴은 이상하리만큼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제가 잠시 병실 밖으로 나갔다 돌아왔을 때 노인은 휠체어에 앉은 채 여인의 곁으로 다가가 있었습니다. 제가 다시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여인의 시선이 제게 꽂혔습니다.
그리고 곧 멈추지 않는 눈물이 그녀의 눈가를 타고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누군가를 마침내 눈앞에서 확인한 사람처럼 그녀의 표정은 절망과 안도, 사랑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 눈빛을 보는 순간 제 안에서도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솟구쳤습니다. 저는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이유도 모른 채 심장이 쪼여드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 눈동자는 제가 누구인지 묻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녀는 한마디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몸도, 입도, 마음도 모두 침묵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 더 많은 말이 들렸습니다. 미세하게 떨리는 입술, 가늘게 떨리는 속눈썹, 멈추지 않고 흐르는 눈물이 하나의 문장처럼 제 가슴으로 밀려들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오랫동안 부르지 못한 이름을 가슴에 묻고 저를 기다려왔다는 사실을. 내가 알지 못했던 어머니라는 단어가 낯설면서도 당연한 자리로 제 안에 파고 들어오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짧은 침묵의 시간 동안 저는 평생 믿어온 가족의 형태가 송두리째 흔들리는 느낌을 겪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유난히 날카로워져 있었습니다. 제가 어디를 다녀왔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집요하게 캐물었습니다. 저는 무심코 주머니 속에 있던 병원의 열쇠고리를 꺼내 보였습니다. 단지 노인에게서 받은 작은 선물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플라스틱 조각을 보는 순간 아버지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손가락이 굳어버린 사람처럼 열쇠고리를 제대로 잡지도 못하고 떨어뜨렸습니다. 그 눈빛 안에는 분명했습니다. 이 열쇠고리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삼십 년 동안 숨겨온 비밀로 직행하는 증표라는 사실을 이 사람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와 아버지 사이에 있던 얇은 가면은 완전히 벗겨졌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집 안 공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문 너머에서 울음 섞인 목소리가 새어나오기 시작한 것은 그때였습니다. 저는 발걸음을 떼지 못하고 벽 하나를 사이에 둔 채 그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의 어머니, 애옥 씨의 감정이 마침내 폭발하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죄책감과 불안을 숨기고 살아온 사람의 울음이었습니다. 그분은 더 이상 이 거짓된 구조 안에 머무를 수 없다며 아버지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제가 사랑하고 믿어왔던 이 가정이 사실은 타인의 자리를 훔치고 한 여인의 인생을 짓밟은 불륜 위에 세워져 있었다는 사실을. 겉으로 평온해 보였던 우리 집은 이미 오래전부터 무너지는 중이었고, 저는 이제서야 그 잔해 속에 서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밤 집을 나서는 아버지를 조용히 뒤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발걸음은 인적이 드문 골목으로 향했고, 그 끝에는 회사 앞에서 제 주변을 맴돌던 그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긴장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억울함과 분노, 죄책감과 원망이 한꺼번에 부딪혀 튀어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이 내뱉는 단편적인 말들을 통해 삼십 년 전 그날의 조각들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제 탄생과 동시에 벌어진 사고, 병실에 갇혀버린 아내, 그리고 아들을 데리고 도망치듯 사라진 남편. 모든 서사가 하나의 선으로 이어지면서 제 존재의 시작이 얼마나 이기적인 선택과 비겁한 도망 위에 세워졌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아버지는 묵묵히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곳에는 침대 위의 생모와 옆을 지키고선 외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저 역시 그 자리에 함께 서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떤 감정도 담지 않은 얼굴로 그동안 한 번도 꺼내지 않았던 말을 아주 간단하게 던졌습니다. 그 말은 오랜 세월 법적으로만 이어져 있던 결혼을 끝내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말을 할 수 없는 아내 앞에서 삼십 년 동안 숨겨왔던 거짓의 종지부를 자기 방식대로 찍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법적으로 아버지의 아내인 사람은 제가 처음 본 그 병상의 여인이었고, 저는 그 사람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아버지의 이혼 선언은 누군가에게는 해방일지 몰라도 제게는 지난 삼십 년이 통째로 거짓이었다는 최종 판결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버지는 자기 행동을 설명하려 했습니다. 병상에 누운 아내와 갓난아기를 동시에 책임질 수 없었던 현실. 아들을 키워준 애옥 씨의 헌신, 본인도 어쩔 수 없었다는 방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한 문장으로 수렴되었습니다. 그분은 이 모든 선택이 저를 위한 최선이었다고 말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이 얼마나 잔인한 변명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선택으로 인해 한 여인의 인생은 병상에 갇혀버렸고, 저는 자기 정체성을 빼앗긴 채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삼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아버지는 스스로를 희생한 가장으로 만들고 싶었지만 제 눈에는 그저 자신의 두려움을 합리화하는 사람으로만 보였습니다. 진실을 모두 알고 난 뒤 저는 다시 병실을 찾았습니다. 전신이 굳어버린 생모의 곁에 서자 숨이 막히는 듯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입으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만 그 손의 온도와 미세한 떨림, 눈가에 맺힌 눈물이 제게 수많은 말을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원망보다는 안도, 분노보다는 사랑이 먼저 다가왔습니다. 마치 제가 늦게나마 돌아온 것을 그저 고맙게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의 표정이었습니다. 그 침묵 속의 용서는 제 삼십 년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살아보자는 초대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 삼십 년 동안 잠겨있던 문은 완전히 열렸습니다. 제가 믿고 있던 가족의 형태는 한 남자의 두려움과 이기심으로 쌓아 올린 모래성이었고 파도 한 번에 무너지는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아이러니하게도 누구보다 뜨거운 사랑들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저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 헤맨 외할아버지의 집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도 저를 지키려 했던 애옥씨의 헌신, 그리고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서도 삼십 년 동안 저를 그리워해온 생모의 모성까지. 제 삶은 분명 거짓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거짓을 지나온 지금, 저는 그 어떤 이야기보다 진짜에 가까운 사랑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두 개의 어머니, 두 개의 이름, 두 개의 삶을 품은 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이어놓은 인연은 인간의 거짓과 비겁함 따위로는 완전히 끊어낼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이 비극과 사랑이 뒤섞인 모든 시간을 껴안고 이제부터는 저만의 새로운 닮은 이야기를 정직하게 써내려가겠다고 말입니다.